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동안에는 우리의 영과 혼에 조상에 붙어 있었던 그런 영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영으로 가면 되잖아요. 예? 혼적으로도 가보고 율법도 가끔씩 써야지 이런 생각 갖고 있으면 그 마귀에게, 사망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예, 정말 내가 가는 길이 맞는가? 또 성경을 상고하고 성경을 바라보고 복음을 보고 바울이 간 길 내가 가는 것이다. 고린도 전서대로 그대로 하면은 여러분 영으로 장성한 자가 됩니다. 그러면은 가난, 저주, 질병 여러분들의 가문에서 다 떨어져 나가요. 할렐루야. 전에는 사망과 질병과 저주와 가난이 여러분들을 괴롭게 했는데 그 세력이 약해지는 것이 복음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마귀에게 기회를 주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혼으로 가지 말라, 율법으로 가지 말라, 화가 나도 인내하라, 부드럽게 풀어라. 할렐루야. 예? 그래서 그런 미움이 있고 질투가 있고 화가 있으면은 오늘은 넘기지 말라라고 성경에 있는 겁니다. 왜? 하루 지나면 하루 동안에 뿌리를 내리거든. 마귀의 씨앗, 사망의 씨앗이면 발아가 되는 거예요. 뿌리가 내렸다는 것은 여러분 견고하게 자리 잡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발아가 되기 전에 얼른 떨어진 것을 내 마음에서 주워서 버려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복음으로 연단받고 있고 복음으로 훈련되고 있고 나는 복음의 사람으로 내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이 내게서 충만하게 넘쳐나서 살리는 복음으로 기쁨을 주며 주님이 부르실 때 잠잠하게 내가 그 나라에 들어가리라. 할렐루야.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주님이 성경처럼 여러분 다 공급하시잖아요. 할렐루야.